남편이 사줬다 하기도 하고 아는 지인이 선물해줬다.
남편이 남편이 돈을 잘 버는 건 알겠죠.
오, 대기업이네요.
대기업이니까. 자기가 항상 자기 월급을 다 쓴다고 얘기했어요.
이천십팔 년 시월 입사한 그녀는 회계 업무를 담당했습니다. 회사 대표는 성격 좋고 일도 잘하는 그녀를 신임했다고 합니다.
아주 잘했죠. 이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법을 잘 알더라고요. 법무 업무를 잘해. 그런 업무까지도 잘 하니까 어, 굉장히 신뢰를 했었죠.
그런데 지난 일월 구일 아무런 예고도 없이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.
나한테 막 안 좋은 소리를 막 하는 거예요. 막 뭐 자기가 뭐 일이 힘들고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굉장히 뭐, 어, 자기가 일을 많이 한다는 듯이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퇴사 뭐 이제 하겠다.
어, 당황했겠네요.
네.
오후 네 시 사십육 분 씨씨티비에 포착된 그녀의 모습입니다.
갑자기 사표를 내고 저렇게 나가면 좀 황당하잖아요.
아, 황당하죠, 대표 입장에서는.
아, 이상하죠.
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.
나중에 보니까 사직서를 하나 날짜만 해놓고 그냥 딱 던지고 나갔더라고요. 음, 사인도 없이.
그녀는 왜 사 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하루아침에 홀연히 떠났을까? 그녀가 사라진 뒤 그동안의 행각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.
무슨 일일까요?
일월 그때 구일 날 사원이 어, 퇴사를 했는데 세금 체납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
어, 세금 체납.
그러는 거예요. 무슨 세납, 세금 체납이냐 우리가. 내가 다 사인했고 지출결의 다 사인했는데 왜 세금, 세금 안 내냐. 그랬더니 이런 게 또 많다는 거예요.
회계와 세무 업무를 담당했던 그녀가 그동안 회사 돈을 빼돌린 겁니다.
삼 년 반 동안 십팔억 정도의 이런 횡령 배임을
십팔억이요?
거의 뭐 한 십오 년 동안 벌은 거를 걔가 다 가져간 거죠.
아이고.
걔는 정말 인간이 아닌 인도가 볼 수가 어떻게 그 짓을 해요.
아이고야.
이야, 어떻게 겁도 없이 십팔억을
하하. 팔억.
음.
나.
와.
횡령할 수 있죠? 근데 매일 아무렇지 않게 출근해서 뭐 커피도 사주고 뭐 농담도 하고 이렇게
네. 음.
음.
그렇죠.
살갑게 대했던 거잖아요.
네. 근데 어떻게 십팔억이란 돈을 횡령할 수가 있었을까요?
그러게요.
네.
네, 실화탐사대 이 사건을 제보한 분이 회사 대표의 딸인데요. 횡령한 직원과 함께 일하면서 이 년 정도 근무했다고 해요.
음흠.
근데 굉장히 잘 따랐다고요. 그러니까 충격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.
이거가 이제 쓴 법인카드 내역서예요.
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퇴사하기 이틀 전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칠일까지 그녀가 사용한 법인카드. 그 금액이 십이억 원에 달합니다.
에?
으아.